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치, 친구 특집으로 같이 해, 아, 햄버거에 핫도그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같이 여기, 어, 여기, 여기 제 핸드폰 있는데 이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내 핸드폰
살짝 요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보여도 상관없어. 네, 제가, 제 준비물 소개해볼 거예요. 그 미국식 핫도그 샘플 이렇게 제가 이거 영상 안 올렸는데 미국식 핫도그 잘 소스 없는 걸로 만들 거고요. 굉장히 간단해요. 네, 준비물 소개해볼게요. 먼저 이게 안 보일 수도 있는데 yellow ochre 색깔하고 그 다음에 옐로우 그린 하고 그냥 레드, 이 세 가지. 얘, 얘가 어 괜찮아.
잘 안 보여. 초점이 안 맞아.
얘가 빵, 얘가 소시지, 얘가 양상추.
소시지.
소시지. 그 다음에 얘는 소시지 붙여줄 <laughs> 이거 접착제 생물에 사면 주는데 네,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안에 있어요.
네, 여기 안에 있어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천점 준비해주시고요. 천점은 필수죠. 그 다음에 커터칼 준비해주세요. 이건 어디서 쓰냐면 소시지 <laughs> 칼집 낼 때 쓰고요. 그리고 자, 제 두 명이기 때문에 자 두 개 준비할게요. 왜냐면 이렇게 벌리잖아요. 이 빵을 이렇게 넣, 넣으려고 소시지 이렇게 하려고 소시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벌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시작해 볼게요.
어둡다.
음, 내거 살짝, 아니 지금 배터리 없어서.
배터리 없어가지고.
네, 제 친구 거랑 분량을 나눠서 할게요. 먼저 빵을 먼저 해야 되죠. 이거 어제 하다가 막 색깔 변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해.
어, 얘 섞어서 하려고. 얘로 만들면 될 것 같아. 어제 제가 미국식 핫도그 저거 샘플 있죠? 어제 만든 건데 하다가 빨간색 막 섞여가지고 막. 이거 빵! 이거 어림을 해주시는 건데 대충 떼어가지고 미국식 핫도그 양을 이렇게 대충 모양을 잡으신 다음에 뭐 이 정도면 되겠다 하면 이, 이 정도로 이렇게 다시 눌러가지고 눌러가지고 이렇게 짜주시는 거예요. 제 친구도 지금 어림해서 응, 그 정도 됐다. 이제 또 좀 얘를 이렇게 꾹 살짝 눌러주시고요. 물감 짜주세요. 제 친구 폰에 보이도록 너가 짜봐. 여기 여기 제 친구가 있죠. 저 이거 섞어볼게요. 이렇게. 저 이렇게 섞거든요. 바닥에다 이렇게 들고. 저 요즘에는 이렇게 이렇게 섞어요. 요즘에는. 예전에 막 손으로 했는데 한 손으로 하려면 이게 더 편해요.
손톱 소리. 이쪽으로 이렇게 받친 다음에 이렇게 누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오, 색깔 잘 나왔네요.
너무 적은가?
아니, 봐봐. 계속 섞어볼게요, 한번. 이거 제 친구 거고요. 음, 적다. 조금만 더 짜봐. 네, 일단은, 일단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자로 눌러주시면 너무 반듯반듯하게 네모가 되니까 살짝 동글동글한 게 더 이쁘거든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같이 이렇게 네모나게 이 정도면 됐다 하시면 여기 끝에를 살짝 살짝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정도 해주시고 다시 좀 괜찮으면 이 정도 또 해주시고 모양 제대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살짝 납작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 친구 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아, 시장도 있으면 좋은데. 그 다음엔 자로 벌려줘야겠다. 제 친구 것도 준비해둘게요. 너 그거 하고 있어. 내 양배추하고 소시지. 소시지. 소세지.
소시지라고 하는, 소시지. 소시지.
저는 <clears throat> 소세지하고 양배추 이거 색깔 해놓고 있을게요.
아, 맞다. 우리 빙수.
조금 이따 먹어. 이거 만들고 나서.
그래. 이따가 사야 돼. 어차피 나가서.
이거 양배추 이거 진짜 조금 필요하거든. 요만큼 필요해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합쳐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안, 안, 안 된 게 있다. 안 섞인 게 있어.
이렇게 소세지 양오림 할 때는 대충 이렇게 해주세요.
대충 해.
대충 이렇게 밀어주신 다음에 굵기 이 정도는 됐다고 여기 타면 되고, 이거 괜찮으면 이렇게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살짝 부족한 것 같으니까
너무 반듯반듯한가?
살짝 살짝 밀어주시고, 네, 이 정도면 됐다 하시면 놓고 또 떼서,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네, 이렇게 두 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가 점토가 더 많아서 그래. 그 다음에 너 여기서 따라하는 거야. 네 여기 보이게. 이건 제가 나중에 색깔 섞도록 할 거고요.
이제 이거 넣어서
손으로 잡아야지. 괜찮아. 제가 보이시자면 가운데를 이렇게 바닥에다 대고 눌러주신 다음에 삐 떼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음, 얘 벌려야지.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제 옆에 있는 친구랑 오늘 하룻밤 같이 자기로 했어요. 부모님 안 계셔서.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양배추 넣어야지.
네, 색깔 따로따로 이렇게 합시다. 반띵해서 소시지, 소시지 줘봐. 반띵 해줍시다.
얘 소시지야?
응, 이게 양배추.
응.
양배추 남겠다. 근데 니는 적당할 것 같아. 나도 적당할 것 같고. 근데 너는 소시지 하고 있어. 나 양배추 하고 있을게.
알았죠.
양배추도 똑같은 방식으로 물감 짜주시고, 아, 짜지 말고 이렇게 살짝
오시
뚝, 뚝 해주시고. 약간 이렇게 진하면 빵색, <laughs> 빵, 빵 색깔이 진하면 꺼진다.
우와!
띠리리린. 음, 꺼졌습니다. 네, 제 거 꺼졌으니까.
제 걸로 할게요.
네. 양배추, 아니 이 빵 색깔이 진하면 이 양배추 색깔도
좀,
진하게 해주셔야 돼요. 손에 묻어도 상관없는데.
어, 너무 진해.
아니야, 그 정도면 됐어. 그 다음에 양배추 하시고요. 뚜껑 안 닫아도 돼. 어차피 나 쓸 거니까. 이렇게 양배추 색깔, 아, 근데 잘 됐어요. 소시지. 소시, 소시, 소시지.
양배추.
소시지. 해주신 다음에 소시, 소시, 소시지. 시소, 시소, 시소지.
색깔이 우리 둘 다 다 똑같이 비슷하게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음, 이렇게.
양을. 나는 파스텔 톤 되게 좋아하거든.
음, 파스텔 톤 이쁘잖아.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근데 양배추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아, 너는 그렇게 해?
응.
그러면 너는 그렇게 해. 난 내 방식대로 해보겠어요. 근데 제 친구와 제가 방식 다르니까 따로따로 다 같이 찍어볼게요. 제가 이 잘 보시면 여기 위에 이렇게 깔은 거예요. 여기 밑에 또 똑같은, 여기 똑같은데 또 깔은 거고, 이렇게 제 친구가 지금 이거 제 친구 폰인데 이거 하는 거 볼게요.
얼굴이 보이니까.
방식이 다르니까.
보여? 바, 바닥 보여?
응, 보여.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게 할게요. 이쪽으로 와봐, 이쪽.
여기 네 거구나.
이쪽으로 와봐. 응, 됐어. 그러면 저는 열 색깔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있고요. 이거 네 거지?
음. 니꺼 내꺼 없어. 그냥 막 써.
응.
<laughs> 이렇게 눌러주시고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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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저도 제 친구가 하는 방식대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조금씩 떼가지고 붙이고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제, 제 친구가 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저도.
<laughs> 완전 얇지.
저도 지금 할게요. 따하이! 길게 늘려주신 다음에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모양은 각자 자기 마음대로.
아, 그냥 내, 나는 내 방식대로 해야겠다.
못하겠어?
음. <laughs> 아, 진짜 행복하다. 아빠가 만 원을 주다니. 근데 다현이 수영장 간다 했는데 진짜 전화 안 난다.
내 말이.
지가 간다 했는데.
우리 빼놓고 간 거 아니야?
그럼 전화를 하지, 걔는.
됐죠?
오, 저는 이렇게 됐거든요. 어차피 여기 가운데다가 소시지, 소시지 넣을 거니까.
음, 소시지 넣을 거니까. 소시지.
근데 이게 더 이뻐요. 저는 이게 익숙해가지고, 아, 대충 어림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그나마 괜찮죠? 근데 제 친구가 한 거 보면 더 이쁘죠?
<laughs> 근데 내게 너무 커.
더 길어서 보면 이쁘죠? 진짜 이쁘죠? 제 거보다 진짜 백만 천배 진짜 이쁘죠? 제 거보다 이쁘잖아요.
어, 됐다!
봐봐요. 제 거보다 이쁘잖아요.
아니야, 니 거는 미니미니 해가지고 더 귀여워, 근데.
아니야. 제가 이렇게 살짝 워림 해주셔서 했었으면, 어머? 칼집은 요거 올린 다음에 해주시면 되고요. 그 전에 접착제 등장. 뚜둔.
잽, 접착제.
기다려봐, 기다려봐. 접착제 한 방울. <laughs> 접착제는 한 방울만 가운데에다가
<laughs> 비누방울.
뽀끔뽀끔 뽀끔 뽀끔뽀끔.
됐다, 됐다. 코, 코, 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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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만.
됐어, 됐어. 두 방울. <clears throat> 이렇게 다시 저도 양배추 살짝 눌러줄게요. 안전지킴이. <laughs>
아, 예쁘다.
음, 이뻐 이뻐 진짜. 여기에서 소시지
소시지.
길이 맞춰서 올려주시고 칼집 내주세요. 자, 자기가 어, 원하는 방식대로, 원하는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원하는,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거 꼭 이 접착제로 안 하셔도 되고 목공용 풀이나 물포, 루드락 본드, 뭐 본드면 다 돼요.
다양하게.
네. 붙는 거면 다 돼요. 제가 커터칼 한 개 더 있으니까.
그렇다고 침 같은 걸로 하면 <laughs>
맞아요. 그, 그, 그 진짜 더러운 사람이고요. 저 커터칼 또 있으니까 이거를 할게요.
여기.
이렇게 칼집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살짝만 눌러주세요. 너무 누르면 이게 안 되거든요.
이상해요.
잘릴 수도 있고
우와, 너 거는 약간
이렇게 살짝 보이실 거예요.
모양이. 내 거는 아직 안 말라가지고 그냥 잘렸어.
음, 내 건 살짝 말랐거든. 그래가지고 막 납작해졌어. 근데 그게 더 이쁜 거야. 이 상태에서 채색해주시면 더 이쁘게 나오고요. 채색 여기서 할 순 없을 것 같아요. 제가 각자 할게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